안녕하셨습니까? 함께 깨우치고 함께 성장하는 원더풀 인생 후반전의 파파홍입니다. 대한민국에서 황혼불륜이 급격히 늘고 있습니다. 불륜은 중년들이나 하는 것쯤으로 인식되어 왔지만 평균 수명이 늘고 또 젊은이 못지않은 노년층 또한 늘면서 불륜도 함께 늘어가고 있는 형국입니다. 치솟는 황혼 이혼율 뒤에는 황혼 불륜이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로 자리 잡고 있다는 것도 숨길 수 없는 사실입니다. 노년층 사이에서는 불륜은 이제 더 이상 추한 일도 숨겨야 하는 비밀스러운 일도 아니게 되었습니다. 친구들 사이에서는 무용담 늘어놓듯 즐거운 화제로 오르고 황혼 로맨스를 즐기는 주인공은 부러움을 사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급증하고 있는 황혼의 불장난인 황혼 불륜에 대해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대체 노년층들이 어디서 바람을 피울 때가 있냐고 궁금해하실 분들도 계실 수 있겠습니다만 불륜 상대를 만날 곳은 널려 있습니다. 젊은 시절 길거리에서 우연히 마주친 마음에 드는 이성을 쫓아가 데이트 신청을 했던 일도 기억나시죠? 그렇게 노년층도 사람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불륜 상대를 만날 수 있습니다. 취미 활동을 위한 동호회, 한때 불륜의 온상지로 낙인 찍혔던 등산회를 비롯한 각종 운동 모임, 문화센터, 비슷한 연령대들이 찾는 라이브 카페, 하다못해 노인정에서도 불륜 상대를 만나게 됩니다. 나이 일흔의 한 씨는 거의 매일 들다시피 하던 단골 음식점에서 그곳에서 일하던 사십구 세 여성 박 씨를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음식점에서 주문을 받거나 음식을 갖다 줄 때 인사와 함께 몇 마디 주고받는 것으로 시작한 대화는 얼마 지나지 않아 오라버니와 막내 여동생이라 서로 호칭이 바뀔 정도로 살갑게 이어져 갔습니다. 만남의 장소도 여성 박씨가 근무하던 식당을 벗어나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고 저녁 식사도 하면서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서로의 속 이야기도 나누게 되며 관계는 친오누이보다 더 가깝게 발전해 갑니다. 이제 함께 만나 술도 같이 하며 친밀감을 쌓아갔고 둘은 좋은 말동무가 되었습니다. 남성 한 씨는 식당에서 일하는 박 씨가 안쓰러워 용돈도 건네주기도 했죠. 아무리 나이 차이가 이십 년이 나도 오라버니와 막내 여동생이라는 호칭을 주고받으며 시작한 사이일지라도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남남이고 남녀 관계인지라 이들의 관계는 어느새 연인처럼 변질되어 갑니다. 손을 잡게 되는 것을 시작으로 스킨십이 많아지고 농도도 짙어지면서 급기야 이 둘은 매달 서너 차례 모텔에서 서로의 몸을 탐닉하고 욕망을 불태우는 관계가 되고 말았습니다. 아니, 칠십 먹은 노인이 무슨 힘이 있어서 이십 년 연하의 여인을 품을 수 있겠냐고 의아해 하실 분들도 계실 테지만 요즘 칠십은 전 세대의 칠십과는 천지 차이죠. 건강만 잘 관리한다면 성생활에 아무런 문제가 없을 뿐만 아니라 또 비아그라로 대표되는 발기부전 치료제의 도움을 받으면 얼마든지 성생활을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 씨는 청춘으로 되돌아간 듯한 기분으로 살아갑니다. 젊은 여인의 그 부드러운 살기를 어루만질 때면 너무도 황홀하기까지 합니다. 다시 없을 인생의 로맨스가 찾아온 곳에 하루하루 활력이 넘쳐납니다. 게을리하던 운동도 다시 시작하게 되었고 안 보던 거울도 들여다보며 외모 관리도 합니다. 외출할 때는 옷도 신경 써서 챙겨 입습니다. 친구들은 이런 한 씨가 부럽고 한 씨 또한 자신의 로맨스를 아주 자랑스럽게 얘기하고 다닙니다. 전에야 따뜻한 국밥이 좋아 단골 식당을 찾았다면 이제는 애인인 박 씨의 얼굴을 한 번이라도 더 보고 싶고 살짝 손이라도 잡아보고 싶어 매일 식당을 찾습니다. 집에 있을 때도 박 씨 생각뿐이고 그녀만 생각하면 마음이 뜨거워져 아무 때라도 달려가고 싶은 심정입니다. 아내에게 좀 미안한 마음이지만 한 씨는 이 마음을 잃고 싶지 않습니다. 청춘을 다시 살려준 이 로맨스를 최대한 오래도록 간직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한 씨도 박 씨도 모두 유부남 유부녀라는 사실입니다. 제 아무리 노년의 부부라지만 불륜에 관대할 아내는 이 세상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이 그래, 당신도 늙는다는 게 얼마나 안타깝겠어. 밖에 나가 젊은 여자랑 아주 실컷 로맨스도 즐기고 분탕질하면서 다니세요. 이렇게 마음 쓸 부인이 없다는 겁니다. 남편의 달라진 행동에 한 씨 아내는 남편의 불륜을 눈치챘습니다. 평생을 건실하게 살아온 남편이었기에 그냥 모른 채 놔두면 이내 정신 차리고 제자리로 돌아올 것으로 기대하고 지켜봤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젊은 여인네에게 정신이 팔린 남편의 행동은 점점 도가 지나쳐만 갔습니다. 뜬금없이 혼자 여행을 가겠다고 집을 나서질 않나 밤늦은 시간에도 갑자기 달려나가는 것도 여러 번 했습니다. 모른 채 하며 하고 싶은 대로 놔두었지만 멈출 수 있는 자제력을 잃었다는 것을 확인한 이상 아내는 이제 결단을 내려야 할 때가 왔음을 알고 있습니다. 바람피는 입장에서야 로맨스이고 연애일 수 있고 배우자에게 들켰더라도 충분히 용서받을 수 있는 가벼운 일탈쯤으로 생각하지만 심리학자에 의하면 배우자의 불륜을 알게 되는 상대 배우자가 입을 충격은 전쟁으로 입은 충격만큼이나 크다고 합니다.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는 충격이 이런 걸 겁니다. 그러니 나이와 상관없이 저지르는 불장난이 위험하기는 마찬가지라는 점을 아셔야겠습니다. 그리고 그 불장난의 끝은 언제나 대가를 치르게 되어 있습니다. 아, 바람피던 한씨 어떻게 되었냐고요?
부인과 이혼 소송까지 가서 재산의 절반을 넘겨주게 되었고 연금도 반토막 났고 또 위자료도 청구해서 그동안 함께 살았던 기간이 많았던 만큼 위자료도 오천만 원이나 물어줬습니다. 연애 상대했던 박 씨의 남편으로도 가정 파탄에 의한 책임을 묻는 위자료 소송이 벌어졌습니다. 건실한 사람이었던 한 씨는 이제 자신의 가족들과 박 씨의 가정 양쪽 모두로부터 가정 파탄범이 되어버렸습니다. 불륜의 끝은 언제나 대가를 치르게 마련이고 아름답게 끝나는 법이 없습니다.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평화가 깃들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더풀 인생 후반전에 후회 없는 인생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자랑질, 지적질, 아는 채, 있는 채 하는 사람들에게 지치셨죠? 상대방의 얘기 경청하고 익은 벼처럼 겸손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있습니다. 바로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입니다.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친구가 필요하다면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로 오시면 됩니다. 아래 댓글란 맨 위에 초대글을 올려놓을 테니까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아주 간단하게 회원가입이 됩니다. 아참! 냉소적이고 비아냥거리고 자기주장 강하고 남 얘기에 이죽거리는 분은 죄송하지만 절대 사양합니다.